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사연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집님. 일산에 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이제 시즌 막바지를 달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덱들이 겹쳐도 너무 겹치네요. 더 이상 패치도 없고 이미 좋은 1티어 덱들이 다 정해진 상태라 다들 똑같은 덱들만 가니 진짜 누가 누가 운이 좋나 대결 같네요. 그래서 고value 덱을 해보려고 해도 고서 때문인지 시너지빨로 다들 덱 파워가 세져 구렉 가서 대충 맞춰놔도 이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뭐 안 겹치고 세고 쉬운 덱 있을까요? 안 겹치고 세고 쉬운 덱 찾으시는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총알은 비를 타고. 이 덱은 4저격 3집행 미스포춘 캐리 덱으로 알리, 바이의 단단한 앞라인과 CC, 4저격으로 인한 미스포춘과 진의 엄청난 딜량, 또한 알리스타와 바이의 높은 스킬 피해량 버프로 인해 단단하면서 광역 서브 딜까지 가능해져 공방의 밸런스가 가장 완벽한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드업은 일라오이, 세주아니, 케이틀린, 애쉬를 활용한 난동꾼 저격수 빌드업이 가장 좋고요. 첫 초밥에서 곡궁 또는 연운을 먹어와 애쉬에게 static을 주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초반에 요들이 나와 요들은 참을 수가 없는 관계로 요들 빌드업 하였습니다. 미스포춘 캐리 덱이니 파란색 배터리 먹어줄게요. 전 초반에 비전법사들이 잘 나와줘 직스에 미스포춘 템 짬통 처리하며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진이 나왔네요. 미스포춘 나오면 덱 변경해줄게요. 알리도 나왔네요. 바로 알리 써줄게요.
向前骑行。
미포 나왔네요. 덱 변경해줄게요.
알리가 초반에 깡패라 알리가 초반에 나오면 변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开始行动。我的每一步
아직 미포가 1성이라 약하네요. 2성까지 reroll 돌려줄게요.
有乐子了。我们开始行动吧。正在加速。
이 덱 메인 딜러가 미포라 요즘 가장 핫한 강화술사 덱에 약한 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서브 딜러인 진도 있고 미포 스킬에는 6초 동안 50% 치감 효과가 있어 강화술사 상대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알리 엄청 잘 버티죠? 팔레 받고 reroll 돌려 이성작 해줄게요. 미포가 물몸이라 쉽게 죽어도 서브 딜러인 진이 있어 상관없습니다. 태양 불꽃판 선택해줄게요. 바이도 이성 붙었네요.
我们开始有趣儿的部分吧。
원래 남은 AD템은 진한테 주는 게 가장 좋지만 바이는 거결 하나만 줘도 value가 확 올라가니 바이 거결 만들어줄게요.
向前骑行，正在加速。
알리도 이성 찍혔네요. 이제 미포 삼성각 볼게요.
이기면 5연승인데 무승부 났네요. 미포줄 총공 먹어오고 static 2개 제리 나와주면 좋겠네요.
一次小小的爆
미포 삼성 나왔네요.
正在加速。
지금 저랑 레나타, 칠혁신 3명이 남았는데 셋 다 비등비등하네요. 저렇게 딜러들 뭉쳐있으면 미포한테 다 죽죠? 어? 집행자를 넣었네요. 졌고요. 서풍 좋네요. 마지막 판인데 딱 구렙 갈 돈이 있네요. 어차피 쓸데도 없고 그냥 구렙 찍어놔 볼게요. 이제 배치 싸움이네요. Final round.
오늘부터 체스판의 폭우가 예상되시죠?